안녕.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. 이거는 점프수트인데 약간 뒤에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여기는 이렇게. 이렇게.
Hi. 룽지 hi. 룽지야.
룽지. 응.
얘들아, 여기로 모여라.
빵 주세요. 이상한 춤.
이거 지금 기억 잘 안 나는데?
아, 잘하냐.
<laughs> 몰라.
이게 뭐야? 떡이야?
몰라. 떡 같은 맛의 면.
오, 신기하다.
나도 이거 처음 사봤어. 맛있대. 먹어보자.
어디서 샀어?
인터넷에서 샀지. 모든 건 인터넷이라고. 어, 여기 진짜 따뜻하다. 오케이. 나는 이걸 한번 살짝 익혀.
음.
배고파. 좀만 기다려. 아주 맛있는 아이가 석 준비될 거야. 이 새끼야.
갑자기 왜?
어? 설거지. 빨간 것도 넣고. 아, 그거 줄게. 라조장. 라조장. 더 맵기를 원하면은 대만에서 사온 그 소스가 있다고.
아니, 아니, 안 매워.
그거 너무 맵냐?
음. 닭발튀김이야? 이게?
응.
닭발이야?
닭발이랑 닭발새.
음. 음.
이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. 싸서.
음, 이거 맛있다.
응?
이거 맛있다.
아, 이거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뜨거워.
팔려고 하면 못 팔지 없던데, 중고나라는. 이거 왜?
맵다.
매울 땐 병원을 생각해봐. 더 매운 거. 더 매운맛. 삶이 그래. 아주 매콤해. 맛없니? 표정 왜 그래? 맛없구만. 맛있어, 맛없어?
맛있어.
솔직하게 말해, 맛없구만.
진짜야.
원래 맛있으면 음! 이거 하는데 안 하잖아. 먹기 싫으면 먹고 또 막 버리자. 괜찮아, 안 먹어도 버리면 돼. 알겠지? 버리면 된다고, 이 새끼야. 나의 마음과 나의 사랑을, 내 가족을 사랑하는 이 마음, 따뜻한 마음 그냥 하수구로 가는 거야.
안 버리지.
알겠어?
다 먹지.
버려도 돼?
다 먹어야지.
난 다 먹었어. 이제 오버워치 할까?
아니?
그럼.
오버워치 못하잖아, 나. 뭐 계속 죽는데? 랄랄랄랄랄랄라. 공격 개시.
아씨. 못해. 뒤에 있어, 내 뒤에.
나 숨어있어.
혜민아, 어디 있어?
여기 숨어있는데?
야, 너 거기 걸려. 이리로 나와, 나와. 혜민아, 나와, 나와. 뒤로, 뒤로. 어, 나야, 나.
끌고 다니면 돼?
어, 나 보여?
몰라.
나한테,
아니, 안 보여. 그냥 언니한테 끌고 있어.
나한테 공buff 줘! 힐 줘, 힐!
어, 죽었는데?
아이씨.
히히, 지송?
힐 줘, 힐 줘! 어디 갔어, 너?
죽어서 없어. <laughs> 터졌어?
아니요.
이건 뭐야?
어, 이거 부서진 거.
이거 뭐야? 얼굴이야?
네, 이거 콩 하나 부서진 거. 부서졌던 거예요. 콩 졌지요. 이거 내 건데.
음. 이렇게 하면 누가 이겨? 발발발발.
버스기차.
발발발.
씩폭폭 땡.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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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켜줘.
씩씩폭폭 땡. 씩씩폭폭 땡.
얘들아.
고민하는 동안 별이 몇 개나 나오는지 좀 세어주시면 감사합니다.
따로 있고 어, 교체비 따로가 있으시잖아요. 음. 저희가 수리 진행을 할 때 있는데 이게 어, 센터마다의 또 조금씩 인건비 차이로 금액이 좀 달라질 수가 있기는 합니다. 있어서의 그 이유라든지 정확한 금액이란지는.
아, 진짜.
보세요. 네. 오랜 시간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예를 들어서 혹시
철쭉 철쭉도 이제 머리 막 세워가지고 온다고 이제. <laughs> 할로 이러면서. 아, 저도 그때 갔을
짠.
감사합니다.